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조선시대를 살았던 신사임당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를 현모양처, 율곡이이의 어머니로 기억하시지만 저도 여러분처럼 고민 많은 평범한 어머니였습니다. 자녀 교육은 늘 어려웠고 내 꿈과 가족 사이에서 갈등도 많았습니다. 오늘은 다섯 자녀를 키우며 제가 깨달은 것들, 그리고 여성으로서 예술가로서 살아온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특별히 자녀, 손주와의 관계로 고민하시는 여러분께 제 경험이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천오백사 년에 태어나 천오백오십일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흔여덟의 나이였습니다. 짧은 생이었지만 어머니로서, 예술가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네 가지입니다. 첫째, 자녀를 믿고 기다리는 법. 둘째, 내 꿈과 가족의 균형 잡기. 셋째, 손을 놓을 때를 아는 지혜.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이 들어서도 배우고 성장하는 삶입니다. 편안히 앉으셔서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많은 분들이 저를 완벽한 어머니라고 생각하십니다. 다섯 자녀를 모두 훌륭하게 키웠다고, 특히 셋째 아들 이이가 조선 최고의 학자가 되었다고 칭찬하십니다. 하지만 사실을 말씀드리면 저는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첫째 매창이를 낳았을 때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아기가 밤새 울었습니다. 젖을 물려도 안아도 울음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나는 어머니 자격이 없는 걸까? 밤마다 그런 생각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오셨습니다. 임당아, 너무 애쓰지 마라. 아기는 원래 우는 것이란다. 내가 완벽할 필요는 없어. 사랑하면 된다. 그 말씀에 얼마나 위로받았는지 모릅니다. 둘째 아들 입원을 낳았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형과 동생 사이에서 늘 삐치던 아이였습니다. 어머니는 형만 좋아하시죠. 어머니는 동생만 예뻐하시죠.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찢어졌습니다. 내가 공평하게 사랑하지 못하는 걸까? 내가 어머니로서 부족한 걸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깨달았습니다. 완벽한 어머니는 없다는 것을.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진심이라는 것을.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나는 좋은 부모가 아니었어. 자식들을 제대로 키우지 못했어. 손주들과 어떻게 지내야 할지 모르겠어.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셋째 아들 이이가 태어났을 때 일입니다. 아이가 너무 영특했습니다. 세 살에 글자를 깨우쳤고 다섯 살에 시를 지었습니다. 주변에서 칭찬이 쏟아졌습니다. 임당 부인, 아드님이 천재시군요. 조선의 보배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너무 일찍 똑똑해지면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남들과 다르다는 생각에 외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이야, 내가 똑똑한 것은 하늘이 준 선물이란다. 하지만 그것이 내가 남들보다 나은 이유는 아니야. 똑똑함은 남을 돕기 위해 쓰는 거란다. 아이가 물었습니다. 어머니, 그럼 제가 뭘 해야 하나요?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겸손하게 살거라. 배우는 자세를 잃지 말거라. 그리고 내 재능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거라. 여러분도 자녀에게, 손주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너는 소중하단다. 있는 그대로 충분해. 완벽할 필요 없어. 최선을 다하면 돼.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넷째 옥산이를 낳았을 때는 더 힘들었습니다. 다섯 자녀를 키우는 것은 정말 버거웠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쉴 틈이 없었습니다. 밥 짓고, 빨래하고, 아이들 가르치고, 시부모님 모시고, 어느 날 거울을 보니 늙은 제 얼굴이 보였습니다. 서른인데 마흔처럼 보였습니다. 그날 밤 혼자 울었습니다. 나는 언제 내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 나는 언제 내 글을 쓸 수 있을까? 하지만 다음 날 아침 아이들 웃는 얼굴을 보니 다시 힘이 났습니다. 이것도 내 인생이구나. 완벽하지 않지만 의미 있는 인생이구나. 여러분, 완벽한 부모는 없습니다. 실수도 하고 후회도 하고 때로는 화도 냅니다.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진심으로 사랑하면 됩니다. 다섯째 이유를 낳았을 때는 마흔이 넘었습니다. 늦은 나이에 낳은 막내였습니다. 체력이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밤에 아기 울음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내가 너무 늙어서 엄마 노릇을 못하는 건 아닐까. 하지만 나이가 들었기에 오히려 더 여유로웠습니다. 첫째 때는 불안했던 것들이 다섯째 때는 대수롭지 않았습니다. 경험이 저를 더 좋은 어머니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나이는 약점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지혜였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습니다. 외할아버니께서 화가셨습니다. 그 영향으로 자연스럽게 붓을 잡았습니다. 산을 그렸습니다. 풀을 그렸습니다. 벌레를 그렸습니다. 그림 그릴 때만큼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열다섯에 시집 갔습니다. 남편 이원수는 좋은 분이었습니다. 제 그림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임당, 그대의 그림은 정말 훌륭하오. 계속 그리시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시부모님을 모셔야 했습니다. 집안일을 해야 했습니다. 아이들을 돌봐야 했습니다. 그림 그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가끔 붓을 들면 아이가 울었습니다. 어머니, 배고파요. 붓을 내려놓고 부엌으로 갔습니다. 그림을 그리다가 시어머니께서 부르셨습니다. 임당아, 이것 좀 해다오. 그림을 덮고 일어났습니다. 밤에 몰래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이들이 다 자고 난 후 촛불을 켜고 조용히 붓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피곤해서 붓을 들다가 잠들 때가 많았습니다. 그때 정말 괴로웠습니다. 나는 왜 여자로 태어났을까? 남자였다면 마음껏 그림을 그릴 수 있었을 텐데. 하지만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나는 선택할 수 있다. 모든 것을 포기할 필요도 없고 모든 것을 가질 수도 없다. 하지만 조금씩은 할 수 있다. 그래서 전략을 바꿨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모두가 자는 새벽 한 시간만 제 시간으로 썼습니다. 그 한 시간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매일 한 시간. 한 달이면 삼십 시간, 일 년이면 삼백육십 시간입니다. 작지만 꾸준했습니다. 그렇게 그린 그림들이 쌓였습니다. 포도 그림, 풀벌레 그림, 산수화. 아이들도 자라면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그림 그리실 때 정말 행복해 보이세요. 저희도 어머니의 그림이 자랑스러워요. 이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께서 꿈을 포기하지 않으신 모습이 저에게 큰 가르침입니다. 저도 어머니처럼 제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내가 꿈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아이들에게 가장 큰 교육이었다는 것을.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자식 키우느라 내 꿈은 다 포기했어. 이제 와서 뭘 하겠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저는 마흔이 넘어서도 그림을 그렸습니다. 마흔다섯에 그린 초충도가 제 대표작이 되었습니다. 젊었을 때보다 오히려 더 깊이 있는 그림이었습니다. 세월이 저를 더 나은 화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순에 시작해도 일흔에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하루 한 시간, 아니 삼십 분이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것이 모여 의미 있는 무언가가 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자녀에게, 손주에게 가장 큰 가르침이 됩니다. 할머니는 일흔에도 배우신데 할아버지는 예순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셨대. 그것이 그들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가족과 나 둘 다 소중합니다. 하나를 위해 다른 하나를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균형을 찾아가면 됩니다. 남편 이원수가 벼슬길에 나갔을 때가 있었습니다. 저는 강릉 친정에 머물렀습니다. 혼자 아이들을 키우며 그림을 그렸습니다. 힘들었지만 그 시간이 저를 성장시켰습니다. 어머니로서만이 아니라 신사임당이라는 한 인간으로서 성장했습니다. 그림을 그리며 저를 발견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가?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그 질문들에 답하며 저는 더 나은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행복한 어머니가 좋은 어머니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행복해야 자녀도 행복합니다. 여러분이 성장해야 자녀도 성장합니다. 나를 희생하는 것만이 사랑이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도 가족을 사랑하는 길입니다. 이가 열세 살 때였습니다. 아이가 집을 떠나 금강산으로 갔습니다. 어머니, 저는 공부하러 가겠습니다. 혼자 깨달음을 얻고 싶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아직 어린아이인데 혼자 어떻게 살까? 밥은 제대로 먹을까? 아프면 어쩌지? 밤마다 걱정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붙잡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이는 언젠가 떠나야 한다는 것을, 부모는 언젠가 손을 놓아야 한다는 것을. 삼 년 후 이이가 돌아왔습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눈빛이 달랐습니다. 말투가 달랐습니다. 생각이 깊어졌습니다. 어머니, 제가 많이 배우고 왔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저를 성장시켰습니다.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덕분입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손을 놓는 것도 사랑이라는 것을, 믿고 기다리는 것도 교육이라는 것을. 여러분, 자녀와의 관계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저는 거리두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가까우면 서로 답답합니다. 너무 멀면 서로 외롭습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 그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그렇습니다. 자녀들은 자기 삶을 살아갑니다. 직장도 있고, 가정도 있고, 바쁩니다. 우리는 외롭습니다. 자식들이 나를 잊은 건 아닐까? 나를 귀찮아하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자녀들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다만 표현이 서툴 뿐입니다. 그리고 바쁠 뿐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어머니께서 강릉에 계실 때 자주 찾아뵙지 못했습니다. 아이들 키우고 집안일하고 그림 그리고 바빴습니다. 나중에 어머니께서 돌아가시고 나서야 후회했습니다. 더 자주 찾아뵐 걸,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걸. 여러분의 자녀들도 나중에 그렇게 후회할 것입니다. 부모님께 더 잘할 걸. 하지만 지금은 바쁩니다. 그것을 이해해 주십시오. 대신 이렇게 하십시오. 자주 연락하지 않아도 섭섭해하지 마십시오. 가끔 짧은 전화, 가끔 짧은 만남으로도 충분합니다. 질보다 마음입니다. 그리고 손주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간섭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키워야 해. 저렇게 하면 안 돼. 그런 말은 자제하십시오. 대신 이렇게 말하십시오. 엄마, 아빠가 잘 키우고 있네. 우리 손주 정말 잘 크고 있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믿고 기다리십시오. 그것이 가장 큰 사랑입니다. 저는 마흔다섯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요즘 기준으로는 매우 이른 나이입니다. 하지만 죽는 순간까지 배우고 성장했습니다. 마지막 해에도 그림을 그렸습니다. 초충도 연작을 완성했습니다. 풀벌레, 가지, 수박, 오이, 평범한 것들을 그렸습니다. 하지만 그 평범한 것들에 제 인생이 담겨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화려한 것을 그렸습니다. 나이 들어서는 소박한 것을 그렸습니다. 젊었을 때는 완벽함을 추구했습니다. 나이 들어서는 자연스러움을 추구했습니다. 세월이 저를 더 나은 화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는 약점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산입니다. 살아온 세월만큼 여러분은 지혜로워졌습니다. 경험만큼 여러분은 깊어졌습니다. 이제 그것을 나눌 때입니다. 자녀에게, 손주에게, 이웃에게, 세상에게 여러분의 지혜를 나누십시오. 글을 쓰십시오. 그림을 그리십시오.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작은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손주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이웃에게 김치 담그는 법을 가르쳐주는 것, 친구와 인생 이야기를 나누는 것, 모두 의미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계속 배우십시오. 이 나이에 뭘 배워? 그런 생각 하지 마십시오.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저는 사십이 넘어서도 새로운 화법을 배웠습니다. 중국 그림 기법을 연구했습니다. 새로운 색을 실험했습니다. 죽는 날까지 성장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십시오. 새로운 것을 배우십시오. 스마트폰 사용법도 좋고, 요리도 좋고, 악기도 좋습니다. 무엇이든 배우십시오. 배우는 즐거움, 성장하는 기쁨을 느끼십시오. 그것이 노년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그린 그림은 포도 그림이었습니다. 탐스러운 포도송이가 주렁주렁 매달린 그림이었습니다. 그 그림을 보며 이이가 물었습니다. 어머니, 왜 포도를 그리셨습니까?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포도송이를 보거라. 각각의 포도알이 모여 하나의 송이가 된다. 가족도 그렇단다. 각자가 소중하지만 함께일 때 더 아름답다. 그리고 포도는 시간이 지나야 익는단다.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자연스럽게 익어가거라. 그것이 제가 자녀들에게 남긴 마지막 가르침이었습니다. 여러분께도 같은 말씀을 드립니다. 서두르지 마십시오. 자녀와의 관계도 손주와의 관계도 천천히 익어갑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신의 성장도 천천히 이루어집니다. 작은 걸음이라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앞으로 나아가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충분합니다. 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어머니로서, 할머니로서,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은 소중합니다. 여러분은 아름답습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성장하고 계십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했던 시 한 구절을 남기겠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같은 길을 가지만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는 다르다. 우리는 매일 성장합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지혜로워지고, 조금 더 이해하게 되고, 조금 더 사랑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매일 성장하고 계십니다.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손주와의 관계에서도, 여러분 자신의 삶에서도 그것을 믿으십시오. 다음 시간에는 정약용 선생께서 찾아오십니다. 유배지에서 배운 인생의 지혜에 대해 말씀하실 예정입니다. 모든 것을 잃고 외딴 섬에 갇혔던 그 시간, 선생은 어떻게 희망을 잃지 않으셨을까요? 그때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